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활과 삶 속에서 우리는 지혜가 부족하고 어떻게 행해야 될지 잘 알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 그때마다 주님께 지혜를 구하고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아니 계시면 우리는 방황할 수밖에 없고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선하신 손길이 심령마다, 가정마다, 또 온 교회에 풍성히 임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조명해 주시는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장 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잠언 2장 1절에서 15절 <clears throat> 제가 봉독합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아멘.
성도가 살아가면서 간절히 구해야 할 것은 다름이 아닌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이 주시는 명철입니다. 이것을 성도는 간절히, 정말 간절히 구하고 찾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돈에 대해서는 얼마나 예민하며 얼마나 간절합니까? 돈을 조금 손해본다든지 돈을 조금 덜 받는다든지 적게 받게 된다든지 그러면 얼마나 울분을 토하며 막 잠도 못 자고 분개가 나고 막 엄청 손해를 보는 것에 대해서 억울해하고 원통해하고 그러곤 합니다. 돈에 대한 갈망이죠. 간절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갈망하고 더 예민하고 더 간절히 절절히 구해야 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명철입니다. 1절부터 보시면은 이제 아버지가 자녀에게 이걸 구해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 아들아, 1절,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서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여기 나오죠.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라. 지혜, 지식, 명철, 그것을 간절히 찾고 또 찾으라. 그게 뭐냐? 5절입니다. 5절이 핵심 구절이에요. 5절을 줄을 쳐놓으시고 또 표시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5절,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명철을 구해야 되는데 그것이 뭐냐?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앎이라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앎. 그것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 알기를 갈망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도대체 어떻게 우리와 관계를 맺으시고 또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신지, 하나님 자신에 대한 갈망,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의 속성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고 놀라운 분이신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지혜를 갈망하고 지식을 갈망해야 됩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 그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바가 무엇인가? 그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온 세상을 위해서 행하신 바가 무엇인가 라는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알기를 원하고 깨닫기를 원하는 것. 이것을 또한 갈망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떤 것이며 하나님 되심에 대해서 우리는 더 깊이, 더 풍성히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구하고 찾고 또 갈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 보시면은 대저 여호와는 그런 자에게 어떻게 지혜를 주십니다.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어주셔서 우리로 깨닫게 하십니다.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정직한 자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가 정직한 자예요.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행실이 온전한 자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예요. 다른 사람이 아니고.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렇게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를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또 보호해 주시고 온전한 지혜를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돈을 버는 것보다도, 돈을 많이 갖는 것보다도, 명예를 얻는 것보다도, 지위가 높아지는 것보다도 그것이 더 우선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9절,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닫게 돼요. 그러니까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제대로 알게 되는 것이죠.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제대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70, 80, 90 혹은 100살을 살아도 인생이 무엇인지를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모를 때가 많습니다. 잘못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께서 주시는 명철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사는 것이 제대로 사는 인생인지 알게 되어지죠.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는 자, 그렇게 되지 않을 때는 어떻게 돼요? 악한 자의 길과 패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12절 이하가 그거 아닙니까? 그 지식과 명철과 지혜가 악한 자의 길에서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우리를 건져내신단 말이죠. 이 무리는 13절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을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성도는 날마다 매일 한순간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지식을 구하고 하나님의 명철을 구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어디 있나요, 여러분? 이게 어디에 있나요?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명철함이 우리에게는 분명하게, 이 시대 우리에게는 분명하게 주어졌어요. 성경에 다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런 잠언을 보면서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자신이 먼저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게 되고 알게 되고, 그래서 확실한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지식, 그 명철로 우리의 일생을 힘있게 살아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자녀들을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 지금 잠언의 기자처럼 내 아들아, 나의 말을, 나의 계명을 받고 네 마음에 간직해라. 진짜 우리가 우리 자녀에게 남겨줄 것이 이거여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남겨줘야 될 유산, 다른 것이 아니에요. 바로 이것이어야 됩니다. 그러면 나와 내 자녀, 나의 가정, 내 후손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 가운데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들을 지금부터, 오늘부터 이후로 계속 해 나가는 정말 지혜로운 자, 정말 명철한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엇에 갈망하고 무엇에 갈급한지 돌이켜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언 기자는 하나님을 갈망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갈망하고 또 그러기 위해 지혜를 구하고 지식을 구하며 명철을 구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장 우선적으로, 최우선적으로 해야 될 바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지식, 명철로 마음이 기쁘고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며 내 행로가 정말 즐거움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길로 가 정말 이것이야말로 나를 행복하게 해줄 것이다 라는 세상의 유혹에 이끌려 발걸음을 옮기다가 나중에 패망의 길에 들어서 있음을 깨닫고 한탄하며 탄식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